육칠삼이 님께서 신청해 주셨습니다. 티에이치엔 삼천사백오십 원 비중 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적으셨어요. 자, 오늘은 좀 작은 종목이 많이 또 들어오기도 합니다. 역시나 자동차 쪽인데요. 티에이치엔 현재 가격이 어, 오, 이분 수익을 보고 계시네요. 티에이치엔 삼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일단 축하드리고 이분은 또 언제쯤에 수익 실현하면 좋을까요, 원장님?
자, 자, 삼천사백오십 원에 보내주셨습니다.
네.
육칠삼이 님이 지금 현재 삼천칠백 원이니까 수익권입니다.
음.
자, 축하는 드립니다. 단, 단, 어, 조금 전에 이제 동원건설하고 똑같은 이야기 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좀 마음이 좀 그런데 거래량이 없고요. 그리고 부채가 어느 정도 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총액이 조금 전에 오백억, 지금 육백억이다 보니까 언제든지 거래량이 작은 거래량으로 움직이다 보니까 사실상, 어, 장중 급등이 나는 뉴스가 나오게 되면 오히려 더 매도하려고 하는 심리가 좀 클 수도 있습니다. 거래량이 없다 보니까요. 즉 그걸 반증하듯 얼마 전에 위, 어, 역망치의 음봉에 꼬리가 세게 달리는, 윗꼬리가 달리는 자리가 한번 터졌을 겁니다. 거래량이 팔백만 주 터졌던 자, 시월 십구일 자리입니다. 이 피레침 음봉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 소화하는 자리가 어느 정도 나오곤 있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자, 현재 팔백만 주가 터졌는데 매일 거래량이 십만 주 미만이라면 사실상 오랜 행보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나 차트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우상향 패턴에 자, 지그재그지만은 위로 들어 올리려고 그러는 자, 밑에 저점의 매수가 지금 들어오는 모습으로 인해 가지고 지금은 괜찮지만은 장중에 한 차례 윗꼬리가 나면 다시 한번 더 매도를 해야 되는데, 자, 가격 전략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 전략은 사실상 윗꼬리가 터졌던 날 기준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영업이익이 따라오는 종목이다 보니까 그래도 어, 장기 보유는 어, 가능하나 그러나 이 익절을 끊어내면서 다시 트레이딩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삼천구백구십 원, 사천 원, 삼천구백구십 원 자리를 익절 자리를 한 차례 두고 지금 현재 수익권이다 보니까 사실상 어, 언제든지 매도가 가능하라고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송을 보시고 이 종목에 대한 신규 매수는 사실상 좀 자제하시고요. 계신, 들고 계시는 분들은 어, 삼천구백 원 상단과 사백 원, 어, 삼천, 삼천구백 원, 상, 어, 삼천구백오십 원과 그리고 사천 원 사이 오십 원, 어, 이 레인지 안에서 일단, 일단 뭐 익절을 끊어내고 다시 접근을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티에이치엔 매수하신 육칠삼이 님 다시 한번 수익을 축하드리고요. 목표가 삼천구백구십 원 선까지 설정을 해주셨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신규 매수의 영역은 아니다라는 말씀까지 알려드립니다.